거울아 거울아, 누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니? 당연히 나지?
뭔 소리야? 아니거든?
에, 마미롱레그? 아니 그것보다 나 정도면 예쁘지 않나? 아무리 봐도 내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?
응, 아니야. 내가 훨씬 예뻐.
뭐래?
저 그러면 네가 예쁘다는 걸 인증해봐. 너가 예쁜 사람만 깰 수 있는 타워를 깬다면 내가 예쁘다는 걸 인정해줄게.
그 정도야 쉽지. 가보자고. 야! 여기가 바로 예쁜 사람만 깰 수 있다 그 타워. 어머, 넌 누구니? 야, 너 눈이 참 밝고 예쁘구나. 아니 근데 뒤에 예쁜 얼굴들이 있잖아. 어머나 세상에. 어디 보자. 이 얼굴 예쁜 것 같은데? 어머 예쁘다. 이 얼굴도 예쁜 것 같고. 어머, 난 이 얼굴이 마음에 드네. 이 얼굴 해야지. <laughs> 좋았어. 그러면 한번 타워를 올라가 보자구. 으차 으차. 뭐 간단한 타워 같은데 역시 내가 예뻐서 그런 건가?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로만 꾸며져 있네. 흰색, 분홍색, 보라색. 너무너무 예쁘다. 여기 있는 예쁜 친구도 같이 가고 있어. 야, 저 친구 딱 봐도 예뻐가지고 잘 깨는 것 같구만. 오케이. <laughs> 이 타워는 우리처럼 예쁜 사람들만 깰 수 있다고. 아마 마미롱레그는 못 깰걸? 어머 뭐야 이거. 당신은 예쁘신가요? 하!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? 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거든. 물론 아랑이 분들도 예쁘지만 나는 예뻐. 어허허. 제작자는 예쁜가요? 당연히 예쁘겠지. 세상 모든 사람들은 아름답다고? 마미롱레그 빼고. 뭐 어쨌든 한번 가보자고. 이쪽으로 와다다다다다다다다. 오차 오차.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은 지금도 예쁘지만 훨씬 더 예쁘고 잘생겨지겠지. 자, 일단은 이쪽으로. 오케이, 이거 밟아주고 한번 가봅시다. 야, 뭐 나는 예쁘고 잘생기고 아주 그냥 다 해먹어가지고 너무 쉬운데요? <laughs> 이걸 왜 못 깨? 이거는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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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아이고 떨어졌구나. 괜찮아. 너는 충분히 예쁘니까 아마 나처럼 멋지게 올라올 수 있을 거야. <laughs> 나는 예쁘니까 이거 깰 수 있다고. 후후후. 이것도 못 깨면은 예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지. 어디 보자. 요거? 요거? 어떤 걸까? 개인적으로 난 보라색을 정말 정말 좋아해. 그러니까 보라색. 역시 예쁜 사람이 말하는 건 다 맞다니까? 일단은 이쪽으로 잘 피해주고. 아프구만. 나 정말. 아, 안 되겠어. 내 피부 관리 꼭 해줘야지. 그 피부 꼭 해주자. 이제야 다시 내 원래 피부로 돌아온 것 같네. 너무 아름다워. 자, 이쪽으로 제 점프해서 가지고요. 오케이, 점프, 점프. 오케이, 좋았어. 멍미? <laughs> 어머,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. 뭐, 어쨌든, 이 정도야 너무너무 쉬운 거 아닌가?
이것도 못한다면 이건 좀 이상한 일 아닌가? 어머, 저 친구 다시 올라왔네. 친구야, 반가워. 반가워, 반가워. 일단 이쪽으로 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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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. 좋았어. 어머, 친구. 예쁜 친구가 나한테 친추를 걸었지만 미안해. 나는 바쁜 몸이라서. 이 타워를 깬다면은 아마 마미롱레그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. 난 너무 예쁘다니까. 어머, 여기 구간 주의할게요. 무엇을 고를 건가요? 이거 한번 보면 되지 않나? 여기 있네. 아, 나는 너무 예쁘고 착하고 똑똑해서 이런 것도 잘 하는구나. 자, 요거 아니 그럼 여기겠네. 그럼 요거? 요거네. 그럼 여기? 난 너무 똑똑해. 이렇게 한 번에 맞추다니. 이쪽으로. 어머, 피 안 달아요? 어머, 그렇네. 어머, 이거 뭐야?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잖아. 귀여워. <laughs> 물론 우리 구독자분들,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이 가장 가장 예쁘지만 말이야. <laughs> 자, 여기로 잘 올라가 주고요. 아, 야, 너무 쉽고. 아, 야, 나 이거 너무 <laughs> 쉬운데? 아, 야, 이렇게 쉬워도 괜찮은 건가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이렇게 예쁜 거 세상 사람들이 다 알면 안 되는데. 아, 정말. 아!
TV.
아하, 이제 알겠어. 여기 투명한 쪽으로는 가면 안 되는 거구나. 하, 이런 걸 단번에 알다니 난 너무 똑똑해. 자, 여기로. 어머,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약간 행성들 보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. 일단은 이쪽으로 가주면 될 것 같네. 으차, 좋았어. 어머 어머. 아하, 나 이제야 이해했지 뭐얌. 여기로 그냥 회오리로 가도 괜찮은 것 같네. 자, 이쪽으로 제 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. 어우, 야, 너무 간단한데? 아, 야, 이러면은 나 예쁜 거 내가 인정하는 꼴이 되는 것 같은데. 아, 마미롱레그 봤어? 나 벌써 정상인데? <laughs> 야, 뭐야, 나 진짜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야? 나 너무 예쁜 것 같아. 아, 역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존예라고, 존예. 좋았어, 이쪽으로 잘 올라가 주면은, 어우, 야, 거의 다 왔는데. 어머, 어머, 뭐야, 여기 사람이 있어. 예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밟으면 안 되는데, 진정한 예쁜 사람은 남을 이해해주고 배려하는 아주 마음이 착한 거식이라고. <laughs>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란 말이야. 뭐 어쨌든 나는 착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모든 걸 다 가졌다고 할 수 있지만 말이야. 어쨌든 아, 착한 사람은 나만 막 마구마구 밟으면 안 돼. 이거는 마미롱레그의 수작이야. 어쨌든 여기로 잘 올라가지고, 어우, 야, 아프다 아파. 어후후후. 뭐 그래도 아주 간단하고 좋네. 뭐야 이거. 어머, 이 친구 뭐야, 너무너무 귀엽잖아. 아, 너무 마음에 든다, 내 스타일. 근데 아무래도 반대쪽으로 가는 건가? 몰라. 일단은 이쪽으로 잘 가지고, 오케이. 자, 여기로 가준 다음에, 뭐야. 우리 예쁜 사람을 때리다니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어. <laughs> 뭐, 어쨌든 여기로 잘 가지고요. 어우, 야, 어우, 야, 아프다. 야. 자, 아! 나한테 왜 그래? 뭐, 어쨌든 여기로. 어차, 오차, 야. 아, 여기 아픈 게 너무너무 많아. 이러면 안 되지. 이렇게 아픈 게 많으면은, 나같이 예쁜 사람들이 힘들어하잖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머, 이건 뭐야? 당신은 정말 이쁜 사람으로 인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우주 최강 존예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
그건 무슨 소리야?
근데 저는 이미 우주 최강 존예인 것 같은데요. 뭐 어쨌든 한번 가보자구. <laughs> 내가 우주 최강 존예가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? 내가 그냥 세계 최고가 되는 건가? 아, 그러면 내가 그 아이브 그냥 <laughs> 아닙니다. 저는 아이브를 아주 사랑하고 아끼고 있어요. 러브다이브 너무 좋아. 뭐 어쨌든 이쪽으로 간다. 오! 어머나, 여기는 파라다이스. 너무 예쁘다. 예쁜 옷들이 가득가득 한가득. 어머, 이거는 약간 고급진 느낌이고, 이거는 약간 말광량이 느낌이고, 이건 약간 센 언니 느낌이고. 어머, 너무 좋아. 왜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예쁜 옷들이. 어머, 이거 뭐야? 이거 내가 옛날에 입었던 옷 아닌가? <laughs> 아, 나 너무 예쁘다. 정말 어떡하면 좋을까? 이거는 좀 간편하면서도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. 안녕 친구야. 너도 나랑 똑같은 옷을 입었구나. 어머, 이런 옷도, 아, 이건 아니고, 이런 옷도 너무, 아이, 이거 아닌데. 이런 옷도 너무 예쁜 것 같아. <laughs> 역시 나라니까? 나는 어떤 옷이 좋을까? 나는 이런 옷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어머, 이건 뭐야? 나보다 예쁜 사람? 아! 뭐 당신보다 예쁘진 않지만 나도 한 예쁨 한다고 봐봐. 아, 당신과 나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어쨌든 아, 너무 아름다워. 아, 이런 곳에서도 약간 커피야 나나요 막 이러면서 어머, 너무 예쁘다, 너무 예뻐. 이렇게까지 예쁜 공주님을 보았는가. <laughs> 어머, 다 꾸민 분은 여기로. 와, 여기 뭐야. 어머, 인정한 존예라고? 어머나, 어떡해. 아, 이게 뭐야. 너무 뭐 어쨌든 나는 우주 최강 존예가 되었다는 소리네. 아, <laughs> 너무 좋아. 그러면 마미롱레그 떡대 떡대 Let's go let's go 야! 마미롱레그 봤어? 나의 아름다움을.
정말로 깰 줄 몰랐는데.
그래, 인정해주도록 하지. 너는 우주 최강 예쁜 사람이야.
드디어 인정하는 거야? 흥!
그래. 하지만 정말 아름다운 사람은 내면까지도 아름다운 사람이라고.
그래, 맞아. 정말로 아름다운 사람은 내면까지도 아름다운 사람이지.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, 아려랑 구독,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가지고 내면까지 아름다운 사람이 한번 돼보시는 건 어떤가요?
다들 아려랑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고 외모도 아름답고 내면까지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보자구.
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